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심리기술 코치 알버트입니다. 자, 오늘은 헤어진 연인을 잊는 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여기서 헤어졌다는 건 뭐냐면 뭐 두 사람이 싸워서 헤어진 것도 포함이 될 수가 있을 것이고, 또는 뭐 한 사람 병으로 뭐 죽어서 세상을 떠나서 헤어진 것도 포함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그런 이별의 상처를 빠르게 아물게 하고 이제 헤어진 사람을 어, 조금 이렇게 내 마음속에서 정리를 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일단은 그 내가 헤어진 사람을 못 잊어서 계속해서 고생을 하고 있다고 하면은 그건 내가 의식적인 수준에서 뭔가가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 내 무의식 수준에서 어, 잠재의식 수준에서 그 사람에 대한 뭔가 계속해서 지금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헤어진 연애를 효과적으로 잊기 위해서 이 잠재의식 수준에, 우리의 무의식 수준에, 우리의 깊은 마음 수준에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이랑 뭐 어쩌고저쩌고 끝났고 그 사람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그렇게 고민할 필요도 없고 걱정할 필요도 없고 뭐 할 필요도 없고 뭐 할 필요도 없고 어쨌든 이 우리 둘의 관계는 심하이가 됐다, 끝이 났다라는 거를 정확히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이별 이후에 오는 그런 뭐 상실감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마음의 상처라든가 부정적인 감정이 굉장히 빠르게 해소가 되는 거를 이제 우리가 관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하냐면 어, ritual을 만드는 겁니다. Ritual이라는 건 이제 의식, 어, 일종의 의례인 것이죠. 우리가 내 스스로 그 사람을 정리할 수 있는 일종의 ritual을 만들어서 그거를 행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뭐 가끔 드라마 같은 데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 사진 막 가지고 막 불태우고 이런 거. 이런 게 일종의 의식, ritual인 것이죠. 헤어진 사람, 더 이상 볼 수 없는 사람을 잊어버리게끔 할 수 있는 어, 일종의 그런 의식인 겁니다. 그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사실 뭐 사진을 태우는 게 뭔 의미가 있겠어요. 어떤 사람한테. 그 공기나 나빠지지. 근데 내 마음에는 이 사람을 이제 떠나보내고 이제 이것이 끝났다는, 이 관계가 끝났고 이제 더 이상 그걸 붙잡고 있는 것이 좋지 않다는 어, 그런 메시지를 보내주는 일종의 뭐랄까요, 행위를 통한 메시지의 전달인 것이죠. 그래서 내가 헤어진 연인을 갖다 잊을 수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자기 나름의 ritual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두 사람이 추억이 담긴 거를 갖다가 뭐 어떤 상자에 넣어가지고 한강에 떠내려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고요. 뭐 아니면 뭐, 음, 뭐 나름의 아무거나 괜찮아요. 뭐 실연을 하면 머리를 자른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것도 일종의 ritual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가 끝났고 이제 새로운 나로서 살아가겠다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아닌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시작하겠다는 뭐 그런 의미를 담은 일종의 ritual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효과적으로 쉽게 헤어진 연인을 잊을 수가 있고, 그 뭐랄까 상실감에서 또는 뭐 부정적인 감정들에서 좀 더 쉽게 벗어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심리기술 코치 알버트였고요. 좋아요 하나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 뭐 누를 수 있는 거 그런 것들 있잖아요. 하나씩 다 눌러주시고 도움이 됐으면 뭐 좋아요, 뭐, 뭐 여러 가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뵈시죠.